유튜브 친구들 유하! 자, 오랜만에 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 오리 훈제, 김, 배추김치, 파김치, 요 뒤에 치킨무, 그 다음에 쌈장하고 파채, 이슬이슬, 참이슬, 웰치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<clears throat> 제잔부터 따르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오늘은 광고가 안 나온답니다. 그럼 바로 한 잔 제기라우. 오, 제기라우. 아따, 징이네. 나는 파채 좋아하니까 파채 살 깔아가 고기 얹히고 밥 살짝 얹혀가 그 다음에 쌈장 살짝 넣어가 그 다음에 김치를 좀 넣어줄까? 김치 조금 넣고 고기 한 덩어리 좀 더 넣고 그 다음에 한쌈 싸가 제껴. 폰 바꿔갖고 마이크를 못 꼽네요. 저 핸드폰 붙여 갖고 온 거나 리얼 사운드가 될란가 모르겠네. 자, 한번 더 싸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김밥처럼 좀 싸갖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밥을 사람 밑에 깔아가 밥을 좀 펼치가 그 훈제 오리 훈제 김밥 해갖고 고기는 좀 넉넉하게 한 점, 두 점. 어휴, 입에 들어가려고 그러는데. 잠시만, 이거 한 세 점 넣어가. 찌끄러. 어, 그 마이크 없어도 그 목소리 전달이 잘 되네요. 그럼 오늘 테스트 해봤고 이제 편하게 좀 먹겠습니다. 람보가 팬티만 <laughs> 입고 있어가지고 안 나온다네요. 자, 다들 저녁 맛있게 드세요. 빠이빠이. 구독, 좋아요. 코로나 십구 조심하세요. 다들 마스크 끼시고요.